안녕하세요. jasin입니다. 지금 이 순간 편안합니다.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것은 지구가 극락이 되고 극락을 창조할 수 있는 빛나는 존재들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빛나는 존재는 지구가 정말로 행복해지는 그러한 것들을 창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럴 수 있는 에너지가 지금 전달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유를 들어서 예, 예를 들자면, 비유를 하자면 아주 옛날 예수님이 이 땅에 지구에 왔을 때, 오셨을 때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제자들이 각각의 역할을 하면서 어떤 가르침들을, 메시지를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부처님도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있어서 그렇게 구전으로 전해 왔습니다. 그렇듯이 오늘날 이 순간에도 그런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최상의 존재가 있고 여러분들이라는 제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빛나는 존재가 해야 할 역할들은 저절로 알게 됩니다. 스스로 그것을 알게 되어서 가장 좋은 일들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미 그런 분들은 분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우리 언어로 해석을 하자면 먼저 극락을 주문하고 먼저 가장 극락을 창조하는 일을 먼저 마음에 담아놓고 그것을 실행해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 빛나는 존재는 바로 그런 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모든 사람이 행복해지는 일을 아주 작은 것이라도 실행을 하면 그에 따라 그에 걸맞는 것이 선물이, 선물이 최상의 존재로부터, 우주 최상의 존재로부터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예전에 그런 분들이 있었고 또 앞으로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최상의 존재 에너지를 사용해서 빛나는 존재, 최상의 에너지를 단지 자기의 욕심을 달성하기 위해서 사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런 것, 그런 분들의 그 것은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고 그 사람들은 만나면 다 알게 됩니다. 그런데 빛조는, 빛나는 존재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빛나는 존재는 먼저 극락을 주문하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그 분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먼저 나의 욕심을, 나의 소원을 큰 힘의, 힘으로 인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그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정말로 지구를 위해서 살려는 사람에게 그 사람이 지구에서 빛나는 존재가 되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선물을 주는 것이고 은총과 특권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속일 수도 없고 가려 그 마음의 내면을 가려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몇 마디 말을 나눠보면 알게 되고 저절로 다 알게 됩니다. 그래서 빛나는 존재는 예전에 몇천 년 전에 다녀가신 성인분들, 그 당시에는 어떤 순교, 순교, 순교라는 것도 말이 좀 그렇지만 어떤 가르침을 위해서 그 순교를 당해야 된다거나 그런 억압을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시기는 이미 몇천 년, 몇백 년 전에 다 지나가 버리고 지금은 어떤 시대냐면 지금은 예를 들면 예수님의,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이 순간 여기 와 있다면 지금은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지구를 지금 제가 말하는 것처럼 극락으로 창조하는 그런 일에 정말로 지구에 빛나는 존재가 되어서 어떤 순교나 어떤 억압이나 어떤 금욕이나 어떤 절제나 또 세속과 종교적인 것에 대한 분리 이런 거 다 말할 필요도 없고 지금 이 순간 그냥 극락을 창조하는 것에 몰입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라는 이 지금 이 시간대는 그럴 수 있도록 지금 모든 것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특정 종교나 특정 믿음, 특정 종교를 사수하기 위해 노력할 필요도 없는 그냥 모든 것이 자유로운 이 상태에 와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는 종교가 자유가, 종교의 자유가 있고 무엇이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그 시대에 어떤 미풍양속의 미풍양속이라는 것도 굉장히 어, 문제가 있는 말이지만 원시 부족의 미풍양속과 어떤 지금 현대 한국의 미풍양속이 현저히 다를 수밖에 없고 그것은 누가 더 옳고 다르다는 그런 가치조차 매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 여러분이 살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곳에서의 그 미풍양속에 특별히 유, 저기 어긋나지 않는다면 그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 특별히 어긋나지, 어긋나지 않는다면 무엇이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현재 빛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종교적으로 영성적으로 완전히 고귀한, 완전히 고차원에 이르게 되고 동시에 나아가 물질적으로 완벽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부처님과 예수님 그 제자들이 다시 부활된다 아닌다, 이런 똑같은 사람이 온다 아니다, 이런 것들 자체가 무의미한 것이고, 지금 이 순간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만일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 같은 천국을, 낙원을 얘기하는 분이 온다면 지금은 더 이상 순교도 억압도 필요가 없는 이 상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새로운 것을 창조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 새로운 것을 창조해야 되냐고 말을, 말을 드리자면 이런 것입니다. 지금 현재 물질 문명이 문제가 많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역사를 뒤돌아보면 인간이 문명권이 아닌 곳에 원시 부족이나 이런 곳에서 엄청난 행복을 찾으면서 살아왔던 문명과 단절된 그런 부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명은 무조건 옳고 또 원시 부족의 삶은, 소수 원시 부족의 삶은 무조건 나쁘다, 원시적이다, 이렇게 할 수 없는 심오한 차원의 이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이, 이 시점에는 그런 원시 부족의 그 인류사적인 의미에 대해서 또한 이 문명의 어떤 혜택, 이 모든 것을 이 양자를, 양자를 결합한, 융합한 새로운 방식의 인간의 삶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말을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도덕경, 도가 철학에 보면 가능한 사람이 사는 마을의 규모를 작게 작게 하고 떨어져서 조그만 그 마을, 마을 구성원을 가지고 소박하게 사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도가 철학에서 말을 합니다.
그 말은 굉장히 심오한 이야기이고 어 사실 우리가 현대인, 현대 이 지구에서 살고 있는 문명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귀담아 들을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모든 과거로부터 이어져 왔던 철학과 그리고 지금 현재 발견되는 과학, 이것들이 융합이 되어서 극락이 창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님이나 제자들, 그 제자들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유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우리는 그것과 비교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그 이상의 것들을 최상의 존재와 빛나는 존재라는 이 제자들이 지구 전체를 행복의 차원으로 바꾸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최상의 에너지가 작동하고 있는, 실제로 작동하고 있는 그런 시간과 공간에서 빚어내는, 빚어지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그래서 빛나는 존재가 많을 필요도 없습니다. 빛나는 존재 한 명, 한 명이 있어도 이 엄청난 일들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들, 지구를 행복하게 하는 일들은 자기의 살아온 경험과 토대로부터 이어지며 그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저절로 찾게 됩니다. 그리고 찾게 되면 그것을 더 잘할 수 있는 에너지가 보급이 됩니다. 전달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차원에 있으면서 전 지구가 극락으로 바꾸어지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빛나는 존재분들은 자기 스스로 놀라운 것들을 체험하며 기적과 같은, 기적과 같은 일들을 체험하면서 자기의 능력이 어마어마해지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빛나는 존재가 하는 일 자체가 그냥 지구적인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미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분들은 먼저 지구를 위해서 자기가 가진 재능을, 시간을, 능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어주는 이미 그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먼저 그의 나라를, 극락을 창조하는 일을 이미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는, 하는 것에는 정말로 놀랄만한, 놀랄만한 것들이 그분들에게 선물이 되, 되는 것입니다. 처음, <coughs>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예전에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이 그, 그분들의 삶에서 겪었던 것들은 다 지나갔고, 지금 현재는 그런 것을 경험하러 온 것이 아니라 지금은 오직 축복과 은총과 창조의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여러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는 토대가 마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과학기술과 여러 가지 것들이 베이스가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베이스들은 때로는 인간을 멸종의 상태로 만들어가는 힘이 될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것이 정말로 지구를 극락으로 변하게 하는 그런 힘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다룰 수 있는, 현명하게 다룰 수 있는 바로 여러분들, 빛나는 존재가 필요한 것입니다. 지구를 위해서. 최상의 존재께서도 지구가 행복해지길 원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에게는 기적과 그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낌없이 에너지를 거의 퍼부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극락을 주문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나는 존재는 예를 하나만 딱 들면, 만일 여러분들 중에 제가 언젠가 지구적인 어떤 어플을 만든다 그랬고, 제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또 어떤 시나리오를 쓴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빛나는 존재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 아, 지구적인 시나리오를 써서 거기에 어떤 이런 메시지를 담아서 지구가 행복해지는 일에 내가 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 소원은 즉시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럴 수 있는 능력과 힘과 심지어 구체적인 비법까지도 전달해 드리기 때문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극락센터라는 지구 최고의 건축물을 만들 것입니다. 람세스가, 이집트의 그 람세스가 만들어낸 것 그 이상의 것들, 그 모든 그 이상의 것들을 건축물을 만들 것인데, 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극락센터라는 건축물은 지구 전체를 위한 건축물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럼 만약 건축가가 우리 빛존이 된다면 건축에 관심이 없, 아, 건축을 전공하지 않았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거나 그 극락센터를 창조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어플도 좋은 어플, 지구 전체를 행복하게 하는 어플을 만들겠다 생각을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비전과 비법이 전수가 되는 것입니다. 시나리오도 마찬가지고 전 지구적인 행복을 주는 그런 시나리오가 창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빛존 분들이 그렇게 지구, 우리가 아, 극락센터에서 그런 역할을 정말로 지구 전체적인 행복을 추구하는 일들을 알맞게 가장 적절하게 실행하는 그런 분들이 점점 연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들을 도와주는 인맥들이 더 점점 두, 두껍고 두텁게 촘촘히 쌓여갈 것입니다. 마치 그물에 인드라만 그물처럼 그물들이 가장 좋은 인맥들이 촘촘히 켜, 켜켜이 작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나는 존재가 된다는 것에 대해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빛 좋은들이 어디만큼 와 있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상당히 깨달음에 근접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극락을 주문합니다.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